민간 기업에 다닌 여성이 공공기관에 다닌 여성보다 임신이나 출산으로 인한 경력 단절을 경험한 비율이 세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팔 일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취업 여성의 출산 행태와 정책과제 보고서에 따르면 연구원이 지난해 육 세 미만의 자녀를 둔 이십오에서 삼십구 세 여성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발표됐다고 합니다. 이번 조사는 경력 단절 후 재취업에 성공한 여성을 포함해 현재 취업 상태인 여성만을 대상으로 한 것이어서 현재 취업하고 있지 않은 여성을 포함하면 경력 단절 경험률을 훨씬 늘어날 것이라고 연구원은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경력 단절 당시 다니던 직장 유형별로 보면 민간 기업에 다니던 여성의 경력 단절 비율이 이십사 점 칠 퍼센트로 공공기관 종사 여성의 칠 점 팔 퍼센트보다 세 배 이상 높았습니다. 또 임시 일용직이 상용직보다 경력 단절을 경험한 비율이 훨씬 높았고 직업별로는 서비스 판매직, 전문가 및 관련 종사자, 사무직, 관리자 순으로 경력이 단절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경력 단절을 경험한 이유로는 양육과 직장을 동시에 수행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응답이 사십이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 자녀를 맡길 마땅한 시설이 부족하거나 직장 해고, 인사상 불이익, 직장 눈치 등 직장 내 분위기로 비자발적으로 퇴사했다는 응답도 많았습니다. 문제는 민간 기업에 다니는 여성들은 공공기관 여성들보다 다양한 일가정 양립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 기회도 적다는 것입니다. 출산 전후 휴가 이용 가능성은 공공기관이 육십구 점 구 퍼센트, 민간기업이 오십팔 점 이 퍼센트였으며 육아휴직도 공공기관 여성 중에는 육십팔 점 구 퍼센트가 이용할 수 있는 반면 민간기업 종사자 중엔 오십이 점 삼 퍼센트만이 이용할 수 있는 실정입니다.